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한시를 공부하게 될 김영죽이라고 합니다. 한자도 어려운데 한자로 된 한시를 어떻게 감상할 것인가 아마도 궁금해하실 학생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음, 이렇게 생각하면 참 쉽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을 하시나요? 음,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거나 아니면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나의 마음을 확인시키지, 확인시키죠. 어, 한시도 예전에 그러한 역할을 했습니다. 한자 스무 글자만 있으면 멋진 한시가 탄생한답니다. 그러면, 어, 옛사람들은 어떻게 자신의 마음을 한시로 표현했을까요? 때로는 그게 사랑 고백도 되고 또 후회나 걱정, 우울함, 그리고 슬픔까지 나타내는, 어, 그런 일기장 같은 역할도 했던 것이 바로 한시였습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그 짧은 한시 속에 담겨진 다양한, 어, 이야기들을, 어, 공부하실 텐데요. 이거는 아마도 우리나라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한자를 사용했던 동아시아 여러 나라의 그런 사람들, 옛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확인하는 계기도 될 것 같아요. 한시에 담겨진 다양한 스토리를 따라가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한자를 사용하는 동아시아 여러 나라의 그런 옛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한번, 어, 읽어보고 또 그 마음을 따라서 여행을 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